예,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. 아침 방송 오 프로고요. 어제 미국장이 많이 빠져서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. 어떤 미국의 단기로 좀 많이 쏠렸고, 예, 그런 종목에 대한 매도나 오버 얘기도 드리긴 했지만, 자, 미국의 변동성이 문제입니다. 예, 이 큰 종목들이 전 세계 돈들이 다 몰리고 개인 수급이 있다 보니까 예, 급변동성이 좀 문제긴 하고 많이 힘드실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미국도 어차피 이렇게 등락이 있으면서 가야 되는 거고, 어제 에프오엠씨가 기대대로 이십오 비난을 했는데 내년에 대한 물가와 금리 인하를 좀 매파적으로 바꿨어요. 쉽게 금리랑 물가가 안 잡힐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어떻게 보면 지금 트럼프 때문에 앞으로 성장이 된다, 더 된다, 이거저거 다 풀어준다 하니까 어닝 필요 없이 막 앞으로 기대만 가지고 걷던 그런 종목들의 낙폭이 많이 컸습니다. 그 테마들이 많이 빠진 거죠. 사실 ai 빅뱅의 가장 기준으로 볼 수 있는 엔비디아, 우리 기준으로 보는 것들은 일 퍼센트밖에 안 빠졌어요. 예, 추세가 여전합니다. 빠진 건 없고 잘 가던 다른 빅테크들이 이, 삼 퍼센트 더 떨어졌고요. 그 테슬라 같이 트럼프에 좀 많이 버프를 받았던 종목이 십 퍼센트 정도 급락을 했습니다. 예, 단계 조정 받는 거예요. 예, 그런 흐름을 봐주시고, 문제는 변동성이 너무 크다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얘기 드렸던 단타는 자제를 좀 하세요. 자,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죠. 자, 안 그래도 달러 금리가 더 올라가다 보니까 어, 우리나라가 좀 취약한 국가는 더 빠질 수도 있는데, 아침에 양봉을 좀 보고 있고 외국인 수급이 되게 중요하겠지만 결론적으로 한국은 너무 싸요. 그러니까 너무 쌉니다. 하반기 내내 눌리고 삼전 그렇게 박살내서 마진고까지 다른 수준까지 왔고, 이번에 정치까지 되면서 정말 역사적으로 저점을 찍었지 않습니까? 그 코스피 기준으로 이천사백 대 포인트 같으면 정말 파시면 안 되는 수준이긴 해요. 여기에서 저희가 뭐 빅파이브는 ai 반도체 기준 잡아드리고 있지만 당연히 단기 충격 받겠죠. 예, 단기 충격 받을 수 있는데, 오늘 수급도 말씀드렸겠지만 저번 저점 근처에서 이 근처에서는 파시는 건 안 됩니다. 틀리시면 안 돼요. 그냥 변동성이 정말 우리 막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있지만 회사 망하거나 나라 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변동 수급을 좀 견디시고, 우리나라는 미국보다 훨씬 훨씬 미리 미-, 매를 맞았고 싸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변동성을 좀 견디셔야 됩니다. 네, 그런 면으로 잠깐 아침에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장중에 수급이나 예, 종목 특징을 예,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너무 겁내지 마세요. 막 힘들게 하시겠지만 이 변동성은 변동성일 뿐입니다. 예, 우리나라 정말 싼 구간이니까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서 아침 방송 마치고 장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